오늘은 어르신이라면 꼭 등록해 두어야 하는 응급상황에 내 목숨 살려주는 정책과 휴대폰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세 가지 정책과 기능을 설명해 드릴 텐데 세 가지 모두 끝까지 보시고 가능하시다면 모두 등록해 두세요. 지난해 제주에 사는 칠십 대 남성이 호흡곤란으로 일일구에 신고를 했지만 주소를 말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일구 응급구조대는 칠십 세 남성이 미리 등록해둔 이 서비스를 통해 남성의 집과 병력 정보를 바로 파악해 출동하여 신속히 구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해당 서비스는 전국민 남녀노소 가입이 가능한 무료 서비스 정책으로 이름은 일일구 안심콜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일일구 안심콜 서비스는 소방서 측에 미리 내 집 주소와 병력 정보를 입력해두는 서비스로 내가 말 못하는 상황이 되더라도 응급전화를 걸기만 하면 바로 내 집 주소, 병력 정보를 검색해서 바로 찾아와 구조해주는 서비스입니다. 따라서 정부 그리고 각 지역 소방서에서 이렇게 매번 가입하라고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는 서비스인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재 기준으로 가입률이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일일구에 신고만 하면 바로 내 병력 상태, 집 주소를 파악해 즉각 출동해 주는데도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이 많다는 건데요. 이 서비스는 사실 전국민 남녀노소 누구나 필수로 가입을 하셔야 하며 누구나 무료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특히 지병이 있는 분들은 무조건 가입해 두셔야 하는데요. 어린아이부터 임산부, 노약자분들은 살면서 어떤 위험에 처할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 일일구 안심콜 서비스 하나만 가입해 두셔도 내 목숨 살릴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 영상 보신다면 가입이 너무나도 쉬우니 꼭 가입하시라고 당부드리고요. 가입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냥 가장 가까운 소방서 가셔서 가입하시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일일구 안심콜 서비스 알려드리면서 온라인 가입 방법만 알려드려서 혼자 사시는 구독자 어르신분께서 가입을 못해서 매우 아쉬워하셨는데요. 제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니 가까운 소방서에서도 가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온라인 가입이 어려운 어르신분들이라면 꼭 가까운 소방서 가셔서 가입을 하시길 권장드리고요. 두 번째는 온라인으로 가입하는 것인데요. 지금 바로 따라해 보세요. 네이버에 일일구 안전신고센터 검색하셔서 들어가 주시고요. 들어가시면 파란색 메뉴로 일일구 안심콜 서비스라고 보이실 겁니다. 그걸 눌러서 들어가 주시고요. 들어가시면 가운데 파란색 메뉴로 안심콜 서비스 신청이라고 있습니다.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안심콜 서비스 신청 메뉴가 나오는데 수혜자 구분이라고 적힌 메뉴가 나옵니다. 그걸 눌러보시면 수혜자와 대리인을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이 일일구 안심콜 서비스를 본인이 신청하시면 수혜자를 눌러주시면 되고, 만약 대리인이 신청하신다면 대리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동의해 주시고요. 그 다음 등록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화면처럼 문자를 통해 본인 인증해 주시고 등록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안심콜 정보 신청 메뉴로 가게 되는데요. 아이디, 비번, 이름, 주소, 전화번호 등을 입력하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시면 혈액형, 과거질환, 수술이력, 현재질환, 복용약물, 진료 의료기관, 장애 유무, 특이체질, 알러지 유무 등을 자세하게 기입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자주 가는 곳과 위급시 구급대원에게 요청할 사항까지 아주 꼼꼼히 내 상태를 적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 위급한 상황일 시 어떤 병원을 가야 할지 또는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할지 구조대원에게 미리 알려줄 수 있는 것이죠. 이걸 다 적으시고 저장을 누르시면 보호자 이름과 전화번호를 기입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요. 이 정보를 입력해 두시면 되고요. 이렇게 등록된 보호자 연락처를 통해 병원 이송 시 즉시 환자 이송 상황 등을 보호자에게 바로 안내를 해준다고 합니다. 무튼 이렇게 등록하시고 수혜자 등록 신청 완료라고 뜨면 일일구 안심콜 서비스는 가입이 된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 신변에 무슨 일이 생긴다면 일일구 번호만 누르셔도 내가 말 못하더라도 응급구조대원들이 기재된 정보를 보고 바로 출동해 구조받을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알려드릴 서비스는 응급안전안심 서비스인데요. 일부 어르신들에게 제공되는 서비스이며 주민센터에 전화해 쉽게 가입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응급안전안심 서비스는 쉽게 말해 집안의 응급 버튼과 첨단 감지 시스템을 설치해주는 정책입니다. 그래서 화재 등 응급 상황이 생기거나 사람의 활동이 감지되지 않으면 감지 시스템이 일일구로 자동으로 신고해주는 서비스인데요. 현재 어르신 이십만 명이 혜택을 받고 있고요. 지금까지 응급 버튼을 통한 신고가 일만 칠천 건, 화재로 인한 자동 신고가 육만 이천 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낙상, 고독사 등이 의심되어 출동한 경우는 무려 약 십사만 건에 가까웠다고 합니다. 그만큼 어르신에게는 유용한 서비스이고요. 한 사례로는 울산의 한 칠십 대 어르신은 심근경색 시술 후 갑자기 집에서 코피가 멈추지 않자 응급 버튼을 눌러 신속하게 일일구가 출동하였고 치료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좋은 기능을 가진 응급안전 서비스가 이번 유월달 이후부터 삼 차 사업이 본격 시행되어서 십만 명을 추가로 뽑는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자격 기준이 되신다면 어르신분들에게는 정말 꼭 신청하라고 권장하고 싶은 서비스입니다. 심지어 이번에 응급안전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첨단 음성인식 기능이 도입이 되어서 살려줘라고 외치면 곧바로 일일구에 신고하는 음성인식 기능을 추가해 설치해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 필요하신 분들은 꼭 신청하셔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댁내 설치 방식을 살펴보면 집안의 활동량 감지기, 출입 감지기, 화재 감지기, 응급호출기, 비상연락처 연결 등의 서비스가 집안에서 쉽게 이루어지도록 설치를 해주니까 신청만 가능하다면 무조건 신청하시면 좋은 정책입니다. 가입 대상은 독거노인 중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수급자 또는 기초연금수급자 또는 생활여건이나 건강상태가 안 좋으신 분들 중 지자체장이 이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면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애인이시면 신청 가능합니다. 일단 선정 기준 같은 경우는 지역 주민센터에 문의를 한번 해보시면 되겠고요.
신청 방법은 정말 쉬운데요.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전화로 신청을 하시거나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응급안전 서비스는 올해 십만 명 어르신분들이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 꼭 한번 신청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내용은 스마트폰 기능인데요. 스마트폰에는 내 목숨 살리는 응급 기능이 있는데 대부분 모르셔서 이 기능을 설정을 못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쉽게 따라 하시면서 설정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살면서 누구나 위험에 처할 수도 있고 의식을 잃거나 사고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일일구 응급구조대가 출동해 나를 구조해주고 그 후 우선적으로 지병이 있는지, 알러지, 혈액형 등 신원 파악을 먼저 하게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향후 응급치료 시 필수적으로 필요한 정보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내가 이미 의식을 잃은 상황이고 주변에 지인이 없는 상황이라면 구조대원이 신원 파악하기는 어려운데요. 그럴 경우엔 일일구 응급구조대는 제일 먼저 내 스마트폰을 먼저 본다고 합니다. 당연히 내 스마트폰은 잠금 상태이겠지만 스마트폰에는 잠금 상황에서도 긴급 연락처와 내 지병, 알레르기, 이름 등 신원 정보가 담긴 의료정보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긴급 연락처 기능, 의료정보 기능을 몰라서 내 정보를 미리 기입해두지 않기 때문에 일일구 응급구조대는 난감할 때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미리 설정해 두시길 권장하는 기능인데요. 이 긴급 연락처와 내 의료정보를 기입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설정 앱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앱 목록을 보시면 톱니바퀴 모양의 앱이 있을 텐데요. 이 설정 앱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메뉴를 내리시다 보면 안전 및 긴급이라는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맨 위에 의료정보와 긴급 연락처가 있는데요. 의료정보에 들어가시면 내 이름, 건강상태, 알러지, 복용 중인 약, 혈액형을 입력하실 수 있으시고요. 오른쪽 맨 위 연필 표시를 통해 수정도 가능합니다. 수정하시고 이렇게 저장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잠금 화면 표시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긴급 연락처를 입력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뒤로 가기 하셔서 긴급 연락처 메뉴를 눌러주세요. 긴급 연락처는 이렇게 그룹원 추가를 눌러서 추가하시면 됩니다. 긴급하게 연락할 지인과 가족분들은 추가해 주시고요. 잠금화면 표시가 되어 있는지 체크해 두시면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이럴 경우 응급 상황 시 구조한 사람이 내 의료정보와 신원, 긴급 연락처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설정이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죠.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스마트폰을 보시면 이렇게 잠금 패턴이 보이고 그 밑에 보시면 긴급전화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그 메뉴를 누르시면 의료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서 응급구조대들이 내가 가진 지병, 알러지, 복용 중인 약, 혈액형 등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긴급전화 화면에서 맨 밑에 다이얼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는 초록색 동그란 버튼으로 뜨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시청자님들께서 방금 전에 등록하셨던 긴급 연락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금 전에 등록하셨던 대로 그대로 뜬다면 제대로 등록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그래서 이 정보는 전국민 누구나 등록해 두셔야 하며 특히 어르신분들에게는 필수인데요. 제가 알려드린 일일구 안심콜, 독거노인 응급 안심벨, 그리고 스마트폰 의료정보 등록은 꼭 가능하시다면 등록해 놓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내 목숨 살리는 정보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도움되셨다면 주변에 공유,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트렌드라디오 기억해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